이렇게 딱 바르면서 느낀 게 저는 앰플 써요. 이거 광고 아니고요. 연락 좀 왔으면 좋겠네요. 이 제품은 근데 수분감이 많아서 진짜 촉촉하거든요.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그리고 두 번째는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뭘 먹는데요?
들로 바꿨거든요.
속건조에 도움이 된다고요?
오, 되죠. 왜냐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짝꿍 주오르입니다.
좋아!
좋아!
주오르님, 오늘은 어떤 얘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오늘 겨울철에 속건조가 고민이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속건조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속건조 잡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안 그래도 요새 저도 겉에는 되게 기름진데 속은 건조한 느낌을 받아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그런 고민이 많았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아요. <laughs>
그러면 주오르님도 속건조를 느끼셨던 때가 있을까요?
네, 저도 접촉성 피부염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복용했었는데 오랫동안 복용하니까 피부가 버티지 못하고 장벽이 약해지면서 그때 항상 속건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때 심정이 어땠어요?
그때 진짜 참담하고 <laughs> 우울하고 왜 이렇게 속건조가 한 번에 안 잡히지? 그래가지고 관리랑 아니면 속건조 잡는 방법 이런 거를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그게 효과가 있었어요?
아니, 효과 없었죠. 그래서 제가 오히려 내 피부는 내가 더 잘 아니까 내 피부에 맞는 방법을 찾자 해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해보다가 아, 이렇게 하니까 좋아지는구나 해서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한번 해보시고 속건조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고!
주오르님, 그럼 궁금한 게 속건조가 도대체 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특히 수부지란 말도 많더라고요. 속건조와 수부지가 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속건조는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피부 장벽이 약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서 이 겉뿐만 아니라 속도 무너지기 때문에 피부 건조가 속에서도 느껴지는 게 속건조거든요. 수부지는 수분 부족 지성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지성 피부인데 속이 건조한, 그렇게 생각해주시면 쉽고, 수부지는 수분이 부족해서 속이 자꾸 당기는 느낌은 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마나 코 부분은 유분이 많아서 번들거리는 피부 타입이거든요.
속건조랑 수부지랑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개념인가요?
비슷한 거죠. 왜냐면 속 건조하니까.
그럼 속건조는 왜 생기는 거예요?
일단 피부 장벽이 제가 무너져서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피부 장벽을 갑옷이라고 생각하면 잘못된 클렌징을 계속 한다거나 아니면 피부가 예민해진다거나 계속 그런 거에 노출이 되면서 이제 갑옷이 점점 닳면서 천만큼 얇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으니까 아무리 뭘 덧발라도 수분이 계속 증발하게 되는 거예요. 수분은 아무리 넣어줘도 장벽이 이렇게 무너져 있으면 이렇게 빨리 증발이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장벽이 튼튼하면 여기 이렇게 착착 쌓이면서 수분이 안 날아가겠죠. 그래서 속건조가 생기는 이유는 잘못된 클렌징 방법이나 아니면 열에 과도하게 노출이 되었거나 아니면 피부가 예민해져 있거나 했을 경우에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속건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속건조 피부가 되면은 피부한테 어떤 점이 안 좋나요?
속건조가 생기면 아무래도 건조하니까 화장을 해도 쉽게 들뜨거든요. 너무 간지러우니까 얼굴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리고 거칠어지고 빨개지고 이런 게 지속되다 보면 일상생활하는데도 불편하겠죠. 그리고 이게 계속 이어지다 보면 노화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빨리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트러블도 잘 나게 되는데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으니까 트러블을 발생하는 원인균이 쉽게 침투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건조하네? 오늘만 건조한가 보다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피부 장벽이 좀 무너졌나? 그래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신경 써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속건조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스킨케어예요. 스킨케어를 튼튼하게 보습해주고 그다음에 보호막을 쳐주는 그런 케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토너를 잘 흡수시켜줘야 돼요. 토너를 바를 때 한 번만 바르시는 게 아니라 두세 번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두세 번이요?
근데 일단 건조하면 크림 같은 걸 덧바르시는데 크림은 보호막을 쳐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토너 단계에서 수분을 충분히 흡수시켜줘야 돼요. 제가 보여드리면 이거를 발라요. 피부결 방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이거를 막 벅벅 바르시는 분들 있거든요. 막 이렇게. 와 이렇게? 근데 그러지 마시고 자극하니까 이렇게 피부결 방향으로 잘 발라주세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바로 바르는 게 아니라 물기가 어느 정도 남아있을 때 보통 손으로 바르잖아요. 손에 토너가 마를 때 바르거든요. 거의 말라갈 때. 그러면 얼굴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있더라고요. 그렇게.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이 발라줘요. 속이 건조하니까 수분을 채워줘야 돼요. 마치 우리가 목이 마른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이 마르면 물 한 번만 마셔요? 계속 벌컥벌컥 마시죠. 그렇게 목이 마른 것 같지 피부도 건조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분을 채워줘야 돼요.
토너 제품은 어떤 거 쓰세요?
토너 제품은 라띠어리, 제가 제일 많이 나왔던 제품인데 그리고 제가 알게 된 좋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나왔거든요. 이거는 베이지크의 트리트먼트 에센스인데요. 이름이 트리트먼트 에센스인데 그냥 토너 에센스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이거 알게 된 계기가 베이지크 대표님이 저희 샵에 관리받으러 오셨어요. 근데 그분도 민감성 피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화장품 브랜드에 다니시다가 나한테 맞는 제품을 만들어 봐야겠다 이래서 나오셔가지고 베이지크라는 브랜드를 만드셨고 그래서 저한테 선물로 한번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잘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라띠어리는 물 제형이지만 이 에센스는 이름대로 에센스처럼 좀 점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속건조를 잡아주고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laughs> 괜찮은 제품 찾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향이 있거든요. 근데 원래 저는 무향만 썼어요. 그래서 향이 있으면 너무 머리 아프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좀 풀향 같은 건데 뭔가 숲속에 온 듯한 막 그런 향이라서 바를 때마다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 제형이나 무향을 좋아하시면 라띠어리 제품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스킨케어 할 때마다 힐링을 받고 싶다, 그리고 속건조가 너무 심해서 점성이 있는 제형을 찾고 있다 하시면 이 베이지크 트리트먼트 에센스 추천드려요. 그 다음 앰플. 앰플은 보습 효과가 있는 앰플로 써주시면 돼요.
그걸 어떻게 아나요?
성분을 보시면 되죠. 히알루론산이나 아니면 세라마이드나 그 성분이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분이기 때문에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앰플을 썼을 때 속건조를 덜 느끼게 돼요. 앰플을 바를 때도 막 바르시면 안 되고 피부결 방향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그래서 저는 한 방울 정도 바르거든요.
양도 중요해요?
양도 너무 많으면 흡수가 덜 되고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부위당 한 방울이 제일 적당하더라고요.
그럼 주오름님은 어떤 앰플 써요?
저는 이솔 에이지 슈프림 앰플 써요. 이게 진짜 물 같은데 속건조가 진짜 잘 잡히거든요. 제가 그래서 겨울철마다 이걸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나온 만큼 <laughs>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 광고 아니고요. 연락 좀 왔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속 안에 채워줬으면 이게 날아가지 않도록 막을 씌워줘야 돼요. 그래서 수분크림으로 저는 보호막을 쳐주거든요. 이제 수분크림을 발라줄 건데 수분크림도 토너랑 마찬가지로 피부결 방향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를 때는 너무 힘줘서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펴 바른다는 식으로. 저는 이제 검지 손톱만큼 짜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발랐을 때 너무 건조하다 싶으시면 조금 더 양을 추가해서 바르셔도 돼요. 그리고 수분크림도 토너처럼 두 번 덧발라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바르는데 한 번 바르고 나서 건조하신 분들은 두 번 덧바르셔도 돼요. 두 번 덧바를 때도 마찬가지로 바로 바르시지 말고 어느 정도 흡수된 후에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수분크림과 로션의 차이점이 뭐예요?
로션이 수분이 더 많아서 묽은 제형이거든요. 근데 수분크림은 로션보다는 기름이 더 많아서 더 꾸덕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쓰고 계시는 뭐 로션이나 수분크림 있으시면 둘 중에 자기한테 맞는 거 쓰시면 되세요.
로션, 수분크림 둘 다 쓰면 안 돼요?
두 개 다 같이 쓰는 건 비추하고, 왜냐면 수분크림이나 로션은 같은 역할을 하는데 농도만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한 가지만 쓰셔서 덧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수분크림이랑 로션을 같이 쓰시는 거는 패딩을 두 개 껴입는 거랑 똑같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얼마나 불편하고 답답해요. 피부도 그렇게 느끼니까 한 가지 제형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라띠어리 수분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제가 말 안 해도 잘 알고 계시겠죠? 워낙 많이 추천해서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라띠어리 수분크림을 써봤는데 건조하시다 이러신 분들은 피지오겔에 크림이 있거든요. 그걸 추천드리는데 피지오겔은 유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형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딱 바르면서 느낀 게 유분이 더 많은 느낌이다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라띠어리 수분크림보다는 피지오겔이 더 수분막을 더 잘 씌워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평소에 얼굴에 기름이 많거나 기름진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게 불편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춰가지고 선택하셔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마스크팩을 이용하는 건데요. 이 제품은 닥터자르트 마스크팩인데 정말 건조한 날에 해주면 수분감이 많아서 진짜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진짜 막 건조한 날에 자주 애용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일단은 토너 아까처럼 두 번 바르고요. 그다음에 앰플까지 바르고 이 제품을 올려놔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올려주시고 떼내면 진짜 촉촉한 상태거든요. 마스크팩에 남아있는 앰플을 흡수시켜주시고 수분크림으로 보호막 쳐주시면 돼요. 주의사항은 보통 팩하다가 많이들 주무시는데 그렇게 되면 오히려 건조함 없애려다가 더 건조함을 얻거든요. 그래서 알람 같은 거 맞춰주시는 게 좋고,
그러면 매일 해도 되나요?
이게 수분 진정이라서 매일 하셔도 되지만 피부 장벽이 약해져 있을 때는 여기가 많이 예민한 상태라서 이런 시트에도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매일보다는 2, 3일에 한 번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루틴을 밤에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면 다음날에 엄청 촉촉하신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토너 2번, 앰플 1번, 한 방울씩, 그다음에 수분크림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해주는데 너무 건조하다 싶을 때는 팩을 추가해서 해주시면 되세요. 팩할 때 주의사항은 이제 잠들지 않기, 너무 자주 하는 것보다는 2, 3일에 한 번씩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면서 속건조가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두 번 해보시고 마는 게 아니라 좀 꾸준히 해보시면 올 겨울철은 진짜 속건조 없이 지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덧바르기인데, 일단 제가 앞전 영상들에서도 덧바르라고 <laughs> 많이 얘기했었는데 목이 마른 물을 마시듯이 피부도 덧발라서 수분을 채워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뭐 외출했을 때는 어떻게 발라요? 유분이 올라왔을 때는 어떻게 해요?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는데, 일단 유분이 올라왔을 때는 뭐 휴지나 아니면 기름종이로 유분을 제거한 후에 수분크림으로 수분을 채워주시면 좋고, 그리고 외출 시에는 먼지, 화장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을 했을 때는 수분크림을 바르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화장을 했을 때는 기초 제품을 튼튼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속건조가 안 느껴지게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스킨케어 하시고 화장을 하시면 훨씬 더 속건조를 안 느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심하다 하시면 평소에 사용하시는 토너를 미스트 용기에 담아서 이렇게 뿌려주세요. 근데 이거는 임시방편이니까 웬만해선 이런 상황이 안 생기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선크림 발랐을 때는 어떻게 덧바르나요?
선크림은 유기자차는 안 되고 무기자차나 혼합자차만 발랐을 때 그 위에 수분크림을 덧바르실 수 있어요. 유기자차는 수분크림 바르면 이렇게 밀리기 때문에 외관상 보기 안 좋잖아요. 유기자차는 좀 어렵고, 그리고 워터프루프 기능이 있는 선크림도 바르면 안 돼요. 그게 수분 방지 기능이기 때문에 그 크림을 바르시면 아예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워터프루프나 아니면 유기자차 바르셨을 때는 수분크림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선크림 바르고 덧바를 때 바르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근데 선크림 발랐을 때 수분크림 바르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막 바르면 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 치듯이 흡수를 시켜주세요.
밖에서 일하거나 먼지가 있는데 덧바르는 거 괜찮나요?
이거는 좀 시간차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막 오랜 시간 막 먼지가 많은 그런데 외출을 하셨다면 덧바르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30분 정도 짧게 외출을 하는 거라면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외출한 환경이 먼지가 많지 않은 환경이면 덧바르셔도 돼요. 그래서 저도 출퇴근 시간이 거리가 짧고 그리고 샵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항상 덧바르고 있거든요. 기준이 좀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상황에 맞게 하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뭘 먹는데요?
유산균이요.
유산균이 속건조에 도움이 된다고요?
되죠. 왜냐면 면역 70%의 영향을 받는 건 장 건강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유산균을 섭취해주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코오롱 제품 유산균을 추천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제가 이게 락토핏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뭔데요?
그게 면역력 강화도 시켜주면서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드셔도 돼요. 그래서 유산균을 드시는 것도 피부가 건강해지면서 속건조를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유산균도 꼭 챙겨서 드세요. 그리고 생활 습관도 교정하면 좋을 것들이 있는데 일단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않기. 뜨거운 물일수록 우리 피부가 알칼리화 되는데요. 그러면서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뜨거운 물보다는 미온수로 샤워나 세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습도랑 온도 유지해주는 건데 요즘 추우니까 히터나 보일러 많이 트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유지하면 할수록 건조함 때문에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속건조를 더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뜨겁고 건조한 바람보다는 적정한 온도를 찾아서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외출 시에 찬바람이 피부에 직접적으로 안 닿게 해주는 거거든요. 직접적으로 닿게 되면 피부가 더 건조하게 돼요. 그래서 외출 시에는 마스크나 아니면 목도리로 바람이 안 닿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속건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 기초 케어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도 교정해 주시면 더 빨리 좋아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도 홈케어랑 생활 습관을 교정해 나가니까 진짜 빨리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대로 안 하면 정말 더디고 잘 안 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제 영상 한번 믿고 꾸준하게 한번 해보시면 올 겨울은 속건조 없이 잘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피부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속건조가 고민이신 분들에게 공유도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짝꿍 주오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